시장 상승률을 훨씬 뛰어넘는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요, 남들보다 한 발 앞서서 미리 준비를 해야 됩니다. 현재 시장에서 이더리움이 연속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 이더리움 클래식 그리고 이더리움 기반 alt들까지 같이 따라가는 걸 보면서 수익 내지 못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 내가 왜 이걸 안 샀을까? 왜 이더리움 이티에프 다 정해져 있는 일정이 있었는데 이거 왜 몰랐을까? 이렇게 아쉬움 느끼고 계실 거예요. 근데 아쉬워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앞으로 기회는 계속해서 올 거고요. 지금도 오고 있습니다. 벌써 또 다른 기회가 바로 코앞에 다가왔어요. 그래서 오늘은요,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 이후로 최대 수혜를 받을 코인 세 개 바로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뭐 이더리움 클래식, 이더리움 생태계 코인들 아닙니다. 전혀 다른 애들이에요. 내가 만약에 이더리움으로 수익을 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요, 또다시 놓쳐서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오늘 영상 반드시 집중하셔야 됩니다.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 결과가 나오기까지 지금 현재 시간 기준으로 하루도 채 안 남았어요. 낙관론이 솔솔 들어오면서 이더리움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아비트럼 이런 이더리움 관련 코인들이 굉장히 좋은 상승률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관련해서는 사실 이미 제가 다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에요. 이더리움 클래식 한창 하락하고 있을 때 제가 매수 추천드리면서 이더리움 이티에프 비관적인 내용 나오고 있을 때도 이티에프 승인 결과가 중요한 게 아니다. 승인이 되든 안 되든 간에 그 전에 기대감으로 무조건 올라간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매수가 대비해서 삼십 퍼센트 가깝게 상승이 나왔죠. 그리고 얼마 전에는요, 이제 곧 엔비디아 실적 발표 있다. 실적 분명히 좋게 나올 건데 실적이 어떻게 되든 간에 그 전까지 기대감으로 분명히 에이아이 관련 코인들 올라갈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요, 에이아이 코인들 추천드렸습니다. 니어 프로토콜, 더그래프, 그리고 골렘 코인까지 추천을 드렸어요. 그리고 니어 프로토콜 현재 삼십 퍼센트대 수익 중이죠. 더그래프 코인 팔 퍼센트대 약수익 중이고요. 골렘 코인 십 퍼센트 수익 났습니다. 근데 이 코인들 다 언제 추천드렸어요? 빠지고 있을 때, 아무도 관심 없을 때 다 추천드린 애들이에요. 근데 다 수익 났잖아요. 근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코인 시장에서 가장 큰 이슈가 이더리움 이티에프잖아요. 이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면은요, 그 다음 이티에프는 이 코인이 될 거다. 이런 전망들이 벌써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 바로 솔라나 코인이에요. 매트릭스포트의 창립자인 다니엘 얀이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 이후에 코인 시장에 미칠 영향에 대해서 분석을 했는데요. 이번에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승인되면 그 다음 승인 후보가 솔라나가 될 거고, 이더리움이나 비트코인에 비해서 솔라나는 아직까지 큰 상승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저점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 솔라나가 다음 타자일지에 대해서는요, 솔라나는 빠른 속도, 저비용 거래로 이더리움 킬러라고 불리면서 이더리움의 가장 큰 경쟁자로 주목받고 있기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승인되면요, 야, 이더리움이 됐는데 솔라나는 왜 안 돼? 이런 흐름으로 기대감이 유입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기대감 그리고 관심으로 인해서 가격이 상당히 크게 상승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기억하실 거예요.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되기도 전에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 어떻게 될까 이거 의견 분분할 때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되면은 다음은 이더리움 이티에프다 이러면서 이 이더리움 저점 대비 굉장히 빠르게 올라갔습니다. 저점 대비해서 이백 퍼센트 가까이 올랐죠. 이더리움 클래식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리고 솔라나가 이런 흐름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이번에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에 가까워지면서 일주일 만에 이더리움이 삼십 퍼센트 올랐는데 이더리움보다 시총이 작고 가벼운 솔라나는 이런 같은 이슈로 훨씬 더 크게 상승할 수가 있겠죠. 그럼 솔라나 생태계 코인들도 같이 수혜를 받을 거고요. 마침 솔라나가요, 이렇게 최근에 역 헤드앤숄더 패턴 만들면서 단기 바닥까지 확실하게 잡아주고요. 솔라나는 제가 백 일 이동평균선 밑으로만 매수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솔라나는 이미 보유 중이고요. 이미 이십 퍼센트 수익 중이기 때문에 솔라나 제외하고 급등 준비 끝난 솔라나 기반의 알트코인들 바로 오늘 추천드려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코인은 체인링크 코인입니다. 체인링크 코인은 솔라나 생태계 코인이고요. 굉장히 엮여있는 메타가 많은 그런 코인이기도 해요. 메타가 많다라는 거는요, 그만큼 모멘텀이 될 만한 요인들이 많다라는 뜻이고요. 어떤 메타에 속해 있냐? 일단 웹쓰리 메타 있고요. 그리고 알더블유에이 메타까지도 같이 공유하고 있는 코인이에요. 뭐 에이아이까지 같이 추가가 되기는 했는데 어쨌든 간에 좀 엮을 수 있을 만한 요인들이 굉장히 많은 코인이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상승 탄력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코인이라는 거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이렇게 바닥권 다지면서 만 구천 원대 이탈하지 않고 여기서 바닥 확실하게 지지해주면서 반등 성공해주고요. 그리고 이전에 만들어놨던 저항대 라인 이번에 돌파하고 위에 안착까지 성공을 해주면서 본격적인 단기 추세 전환에까지 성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장기 이동평균선 이백일선과 오십일선까지 돌파해서 위로 올라선 모습이기 때문에 여기서 지지 받쳐주고 이렇게 자리 다시 만들면서 상단에 위치한 백 일 이동평균선 돌파까지 시도하러 갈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아마 오십 일 이동평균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옆으로 횡보하게 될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지금 자리에서 오십 일 이동평균선 지지 받쳐주는 자리 이만 천 원대거든요. 이만 천 원까지 열어두시면서 분할 매수 접근하시는 거 권장드리도록 하겠고요. 일단은 이만 오천 원 돌파하는 게 일 차적인 관건입니다. 그래서 나는 정말 짧게 가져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오십일선에서 매수하셔서 이만 오천 원대에서 단기 매매 활용하시는 것도 저는 괜찮은 전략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번에 솔라나 계열 코인들 다 같이 급등할 때 체인링크도 함께 힘을 받으면서 상단을 강하게 돌파해주게 된다라고 하면은요, 삼만 이천 원대 위치한 전고점 라인까지도 돌파 시도하러 갈 걸로 보이니까 그거까지 참고하시면서 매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코인은 렌더 코인입니다. 렌더 토큰은요, 비티씨 마켓에 상장된 코인이고요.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시장의 어떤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추세를 굉장히 잘 지켜나가고 있는 코인 중에 하나예요. 보시다시피 저점 잘 높이면서 고점까지 높여나가는 이런 추세 잘 만들어 나가고 있고요. 최근에는 단기적으로 조정 나오면서 다시 한번 지지를 확인시켜주러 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하단에 오십일선과 백 일 이동평균선까지 위치를 하고 있어서 꽤나 강력한 지지 라인이 형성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구간 같은 경우에는 전에 만들어놨던 저항대와 맞물리는 구간이기도 하기 때문에 영 점 영영영일사 원대 요 구간까지 열어두시고 매수하시는 거 제가 권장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단기 목표가는 영 점 영영영일팔 원 잡아보시면서 수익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종목은요, 천백십육 퍼센트 오른 솔라나보다 더 크게 오를 종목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알트코인 시총 탑텐을 상승폭이 큰 순서대로 쭉 줄 세워보니까 솔라나가 천백 퍼센트대로 가장 크게 올랐대요. 근데 이 솔라나보다 더 많이 오른 코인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요, 페페코인이죠. 페페코인 이천이십삼 년도에 얼마나 많이 올랐냐? 오만 배가 올랐습니다. 퍼센트 아니에요. 오만 배가 올랐어요. 올해만 해도 한 달 만에 아홉 배 상승하기도 했었죠. 솔라나가 일 년 동안에 천 퍼센트 오를 때 이 페페코인은 한 달 만에 아홉 배가 오른 거예요. 이렇게 상승률이 차이가 나는 이유가 뭘까요? 그 원인은요, 바로 덩치 차이에 있습니다. 솔라나는 시총이 상당히 큰 반면에 시총이 작은 코인들은 이 낮은 가격 정책 때문에 시총이 무거운 코인보다 더 크게 상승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히든 종목은요, 툭 치면 날아갈 정도로 시총이 작은 코인이고요.
펌핑 일보 직전인 그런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게 단순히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런 상승이 나와주는 게 아니라 여기다가 공 하나, 두 개 더 붙여가지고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그리고 만 퍼센트 이상의 상승까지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아마 이거 나중에 저한테 진짜 고맙다고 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이 히든 종목을 보내드리려고 해요. 솔직히 이 부분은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한테 그냥 문자로 히든 이렇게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댓글 남겨주신 분들께 이렇게 시총이 작고 세력 매집도 완료됐고 펌핑 일보 직전이고 단기 급등이 가능한 이 마지막 세 번째 종목을 여러분들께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저한테 그냥 문자로 히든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발송을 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나는 이 종목 빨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 우선해가지고 먼저 보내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다는 거는 뭐예요? 당연히 제 구독자분들이시라는 거잖아요. 제가 방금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저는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까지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보내드리고 싶다고요. 그래서 저한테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칠육팔삼 공구사사 번으로
히든 이렇게 문자 먼저 남겨주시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댓글에다가 감사합니다 뭐 요렇게 뒤에 휴대폰 번호 네 자리, 뒷번호 네 자리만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매치가 되는지 확인을 먼저 하고 히든 종목 발송을 도와드리도록 할 거예요. 이 부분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비트코인 시장이 이제 모멘텀을 받아서 다시 쏴줄 수 있는 그런 구간에 돌입을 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꼭 주의하셔서 안전매매 하시고요. 수익 많이 많이 챙겨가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손실 가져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모두 다 수익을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이런 변동성 큰 장세 속에서도 어느 정도 세력들의 손바뀜 구간을 우리가 예상을 하고 우리가 더 좋은 타점에서 더 좋은 기회를 가져갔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네, 오늘 제 영상 이해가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혹시라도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하단에 댓글 한 번씩 꼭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우리 여러분들 최근에 또 날씨가 변덕을 많이 부리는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건강도 조심하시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따뜻한 수익 안겨다 드릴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